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예, 오늘 소나무 어, 가을 전정 작업했습니다. 어, 나무 오늘 오후에 손질을 했는데 여기 지금 구절초가 아주 곱습니다. 어, 구절초는 그 꽃을 따서 말렸다가 겨울에 차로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. 색깔도 좋고 향도 좋고 특히 그 여성분들한테 어, 많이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심어놓고 약재 뭐 겨울철 차로 이렇게 사용합니다. 그 소나무가 보기도 좋지만은 이렇게 작업을 하면은 상당히 그 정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딴 생각, 어, 잡생각 안 하고 좋습니다. 용비야, 어, 용비입니다. 용비. 예, 지금 감이 아, 되었습니다. 좀 따야 되는데 저는 보기가 좋아갖고 그래서 누렇게 익은 거 보고 있습니다. 아주 가-, 어, 저녁 노을이 아름답습니다. 어, 진돗개 앞으로 숙여진 작은 귀에는 귀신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붉고 둥근 초점이 위로 붙은 눈은 예리한 칩처럼 먼 곳까지도 찔러 바라보며 목은 굵고 짧으며 등은 유연하여 잉어등처럼 곡선으로 이루어졌고 털은 중장모로서 낚싯바늘이나 가시와 같고 다리는 마른 장작 같아 대쪽 같아 강하게 근육질로 이루어져서 뒷다리는 똑바로 서 있으며 꼬리는 어사의 의관의 벼슬 같아 곡선의 세련된 갈기틀이 선비의 품위를 지니고 있는 듯하다. 거린거리는 자박자박 통통통 튀어나는 듯한 그 기상과 위용에서 흡사 용맹스러운 장수의 기개를 느낄 수 있다. 예. 백일홍 분재로 이렇게 해놨어요.
강돌아, 이 구절초가 이제 어, 밤 기온이 내려가니까 어, 좀 시들합니다. 요즘 그 가을거지 비슷하게 조경 작업 이런 거 좀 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나서 소나무 작업하고, 어, 향나무입니다. 어, 소나무를 제가 이렇게 다 직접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오늘부로 마무리 작업을 했습니다. 이리야, 레베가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우리 진수는 정지 않습니다. 어. 조용해, 조용해.
상호하고 황진이 사이에서 나온 그 가견 진복이 빛나하고 학구 사이에서 나온 화랑입니다. 전화야, 이리 봐. 대전에 있는 회원분 다음 주에 네, 보은입니다. 아니, 제가 키우려고 했는데 아, 대전에 회원님 다음 주에 가져갑니다. 야, 뭐, 뭐 깼어? 어, 자.